프로야구에서 선수들이 펼치는 세리머니는 이 팀의 분위기를 띄우고 또 단합을 이끌기도 하는데요. 요즘 LG의 이 안녕 세리머니가 화제라는군요. 어제 기아와 LG 경기입니다. 자, LG의 주장 김현수 선수가 잘 쳤죠. 2루타를 치고 나가자. 자, 더그아웃 한번 보시죠. 선수들 모두 일어나서 안녕 안녕. 네. 자, 2루에 나간 김현수도 안녕. 자, 올 시즌 LG의 이른바 안녕 세리머니인데요. 탄생 비화 한번 들어보실까요?
안타 치고 나가는데 어느 날 벤치를 봤더니 현수 형이 손을 흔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현수 형한테 손 흔들어 줬는데 뭐 하려면 다 같이 하고 안 하려면 다 하지 말자는.
자, 이 덕분일까요? LG 이적 후 고전하던 김민성 선수 어제 만루 홈런까지 요즘 아주 빵빵 터집니다. 예, 이런 몸짓 손짓에 윌슨이 빵 터졌죠. 허물없이 다가서려는 주장의 이런 노력에 더해지면서 요즘 LG의 더그아웃 분위기가 아주 살아있습니다. 자, 주장의 별명도 막 불러요, 막. <laughs> 자, 김민성 선수는 이 안녕 세리머니를 팬들도 함께 하면 좋겠다 제안을 했는데요.
팬이랑 선수단이랑 더 친화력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화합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안녕, 안녕. 탄탄한 마운드에 타격까지 살아나면서 공동 3위의 상승세를 타는 LG, 이 안녕 세리머니 효과 한번 지켜보시죠.